말씀의실재 유월 일일 주일. 당신의 가장 귀중한 자산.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많은 사람이 말의 가치와 능력을 알지 못하고 말을 오용합니다. 그들은 바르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게 말하는 것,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은 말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말은 실체입니다. 말은 살아있습니다. 말은 강력합니다. 말은 창조적입니다. 말은 운명을 만들고 실재를 정의하고 결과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과 같은 이유를 이해하고 싶다면 당신이 한 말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건강, 외모, 심지어 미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형성합니다. 말은 생각에 옷을 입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이 생각의 표현이라면 당신의 말은 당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의 성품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찡그리지 않아도 항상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의 얼굴은 그들의 생각과 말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 감정, 심지어 신체적 특징까지도 그들이 말하고 생각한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믿음, 승리, 능력, 성공, 신성한 건강의 말을 할 때 당신의 삶은 그 말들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은 이를 더욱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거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바른 말을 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 됩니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말의 능력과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따라 말하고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내 말은 믿음, 능력, 신성한 지혜로 가득 차 있으며 내 몸에 건강을 주고 내 영에 기쁨을 주고 내 길에 성공을 줍니다. 나는 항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유월 일일 주일. 당신의 가장 귀중한 자산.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많은 사람이 말의 가치와 능력을 알지 못하고 말을 오용합니다. 그들은 바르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게 말하는 것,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은 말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말은 실체입니다. 말은 살아있습니다. 말은 강력합니다. 말은 창조적입니다. 말은 운명을 만들고 실재를 정의하고 결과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과 같은 이유를 이해하고 싶다면 당신이 한 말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건강, 외모, 심지어 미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형성합니다. 말은 생각에 옷을 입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이 생각의 표현이라면 당신의 말은 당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의 성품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찡그리지 않아도 항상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의 얼굴은 그들의 생각과 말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 감정, 심지어 신체적 특징까지도 그들이 말하고 생각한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믿음, 승리, 능력, 성공, 신성한 건강의 말을 할 때 당신의 삶은 그 말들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은 이를 더욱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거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바른 말을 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 됩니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말의 능력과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따라 말하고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내 말은 믿음, 능력, 신성한 지혜로 가득 차 있으며 내 몸에 건강을 주고 내 영에 기쁨을 주고 내 길에 성공을 줍니다. 나는 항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유월 일일 주일. 당신의 가장 귀중한 자산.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많은 사람이 말의 가치와 능력을 알지 못하고 말을 오용합니다. 그들은 바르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게 말하는 것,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은 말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말은 실체입니다. 말은 살아있습니다. 말은 강력합니다. 말은 창조적입니다. 말은 운명을 만들고 실재를 정의하고 결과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과 같은 이유를 이해하고 싶다면 당신이 한 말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건강, 외모, 심지어 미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형성합니다. 말은 생각에 옷을 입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이 생각의 표현이라면 당신의 말은 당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의 성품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찡그리지 않아도 항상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의 얼굴은 그들의 생각과 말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 감정, 심지어 신체적 특징까지도 그들이 말하고 생각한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믿음, 승리, 능력, 성공, 신성한 건강의 말을 할 때 당신의 삶은 그 말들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은 이를 더욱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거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바른 말을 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 됩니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말의 능력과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따라 말하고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내 말은 믿음, 능력, 신성한 지혜로 가득 차 있으며 내 몸에 건강을 주고 내 영에 기쁨을 주고 내 길에 성공을 줍니다. 나는 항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